<clears throat>
내가 늦은 것들은 손풀기 하는
그럴 수 있지. 보자, 뭐하지?
어, 뭐가 많긴 해.
많아졌어? 아니면 아직
더 많긴 해. 더 많아졌어.
더 많긴 해?
그치. 뭐 공짜로 몇 개 주는 거 아님?
어, 그런 것 같아.
아, 이거 안 켰다. 파이 어딨어? 파이.
아, 좀 힙한 거 하고 싶은데. 어, 좋아.
그게 힙한 거였어?
응. 되게 힙하지 않음? 난 되게 힙하고 귀엽다고 생각해.
아씨. 아니.
어, 뭐야?
아,
워, 워, 워.
위험했다.
살려줄게, 이번엔. 주먹 함부로 쓰면 안 돼.
무기는, 아이씨.
그렇지. 워, 워. 왜 이러실까?
어, 왜 나 왜 또 얼었어?
야, 얘 또 걸었다. 이번엔 너다.
어,
워.
좀, 얄밉다, 영.
아!
던져, 던져.
어, 뭐야?
야, 잠깐만! <laughs> 이 자식이 살려줬더니 은혜를 이렇게 갚아?
아, 왜 니가.
넌 안 되겠다.
아, 안 돼. 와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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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그거 잘 안 밀린디.
그러니까 잘 안 밀린다.
그래서 약간 여기선 예능용이라고 생각해, 그거.
어,
아, 씨. 안 돼, 안 돼, 진짜. 안 돼. 와, 진짜 위험했다.
오!
오.
곰돌이 안상현이라니.
하나씩 떨어진다, 하나씩 떨어진다.
곰돌이 안상현이라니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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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, 이거 잘 못 던지는 것 같은. 어,
그것은 기분 탓이야.
아, 등을 내줬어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이! <laughs> 살아있어.
나 지금 사, 아, 나 살아있어.
저걸 사라?
아, 아, 카메라 뒤에 있어가지고.
곱게 가라.
아,
아, 이 캐릭터도 주먹이 묵직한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오,
느낌이 다르지.
뭐야?
잠깐만!
<laughs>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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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부로 뛰면 안 돼.
어라? 어라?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저기 저기 돌에 누구 시체 있는데? 어, 뭐야?
돌에? <laughs> 어디? 갔니?
아, 시, 시체 보다가 갔어.
해, 해, 해.
그럴 수 있지.
어. 어, 오.
어,
아이씨.
일어나고.
오호. 아. 아.
아,
나이스. 호이. 아.
싫어.
어. 잠깐만.
발로 안 차졌다.
오케이. 어?
조심해, 조심해.
어? 어?
어, 포타
<laughs>
어, 이거 위험할걸?
어딨어? 포타 어딨어? 포타 어딨어? 야, 야, 상현아, 발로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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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로 차.
아, 안 차, 안 차. 안 찾아, 안 찾아, 안 찾아, 안 찾아. 안 찾아, 안 찾아. 어, <laughs>
아, 이씨.
쳤어.
엉덩이 찼어, 내가.
아, 저거 싫은데. 아,
친해지길 바라.
아, 잠깐만.
잠깐만.
어,
빵. <laughs>
갔니?
<laughs>
갔니? 아, 왜 이게 왜 안 가? 상현아, 좀 가라. 가라고. 가라고, 이 자식아. 가라고. 가, 제발 가.
친해지길 바라.
어, 씨. 이거,
죽어 좀.
어, 안 돼.
제발 가.
정마이.
저게 뭐야?
가. 제발 가. 제발 가.
아니야. 너가 제발 가줘. 야, 제발 가라고. 야, 이제 이 정도면 가져, 상현아. 제발 가.
아니, 뭐, 이 정도면 가져야. 어!
아싸.
차!
진짜 왔네?
아, 살았다. 아, 아, 손가락 아파라.
어.
<laughs> 야, 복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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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수해. 아,
복수다.
어.
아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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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잡혀.
아, 아, 이거 정우, 정우 저기 맞던데. 오기 전에 이 판을 이겨야겠다.
이게 사네.
어, 어, 나이스.
오.
보내. 가라.
아, 죽었다.
상현아, 또 우리 둘이네? 아씨.
아,
아, 왜 이렇게 잘해? 어우, 잘 들었다, 이거는.
아, 진짜 안 던져지네.
원래 고양이과가 좀 무거워.
얘도 고양인가? 아닌데.
고양이 아니야?
어?
얘도 고양이야? 아, 아, 씨.
응.
아, 안 돼, 나, 야, 야, 제발 이 판 좀 이기자.
탈출하고 있네?
아니야. 상현아, 우리 이 판, 나 이 판 쟤 오기 전에.
아.
아, 싫어. 나, 나 이 승인데, 진짜. 아니야. 진짜.
와, 추하다.
실력으로 이겨야지.
그래.
아, 나 실력으로 좀 이승 얻었잖아. 실력인가? 아니, 운도 있었다.
실력으로 한 판만 더 이기면 되잖아.
아, 나, 아, 기력 없어.
아.
아, 기력 없어. 손가락.
어.
아씨. 가라.
우와.
아, 씨.
곰탱이는.
이, 어, 제발, 제발, 제발. 이게 안 가? 진짜, 상현아, 가자, 제발. 가자.
이게 현진이가 이승, 이승을 하고 있냐?
제발 가. 제발 가.
제발 가자고. 어, 나 이승인데 안 돼. 나 가기 싫어, 가기 싫어.
아이씨.
현재 지금 영혼의 플레이
제발.
어, 어.
중.
진짜 안 돼. 어.
어.
오!
상현아, 네가 막아야 돼.
안 돼, 안 돼.
어?
진짜
우와.
그거는 이건?
<laughs> 내가 이겼어.
당연히 이겼어. 당연히 이겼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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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대박.
아, 쟤 왔잖아.
이승견제 들어가야 되겠는데?
상현아, 쟤네 버리고 우리끼리 싸우는 거 어때?
네. <laughs> 어.
오, 쉣.
아, 손가락, 아씨.
아, 안 던지지네.
아, 아.
아이야.
와, 잘 던져.
와, 잘, 잘 던진다.
던지는 거 이렇게 던져야 되구나.
오, 쉣. 어, 어, 뭐야. 안 돼! 안 돼! 이승, 이승 견제당했.
아, 아, 못 던지겠어, 여기 저것 때문에.
그러니까 나 못 던지겠어.
아, 그니까. 어.
오, 조졌다.
아이 짜 짜 안돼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아, 기절. 어?
야, 상현아, 너는 뻔히 이렇게 그냥 주면 어떡해.
끝났니?
그, 너희 둘이 싸우는 게 낫지.
어머, 어머.
나는 방금 왔는데, 씨.
<laughs>
그러게.
아 예.
오.
어차피.
에이, 이거 연습 게임이지 뭐. <laughs> 형 말해. 안 돼! 이럴 줄 알았어.
<laughs>
아씨.
오, 트라이앵글 지렸다.